개굴짱의 이해하면무서운이야기. 인기 있는 홈쇼핑 채널에서 획기적인 상품이 출시되었다. 전 세계 최고의 마법사인 아랑슈가 무작위로 마법을 건 인형을 팔기 시작한 것이다. 인형에 담긴 마법 효과와 기간은 랜덤, 한정 1000개. 빠르면 몇 시간, 길면 몇 년 정도 마법 효과가 걸렸고 마법 효과 또한 다양했다. 사람들은 로또를 사는 기분으로 어떤 마법이 걸린 인형이 올까 호기심에 구매했다. 웃음 인형을 받은 남자아이는 인형을 볼 때마다 깔깔대며 행복한 기분을 느꼈고, 결혼 인형을 받은 여인은 운명의 짝을 만나 결혼에 성공했다. 물론 좋은 마법만 오는 건 아니었다. 어떤 이는 슬픔 인형을 받아 우울증으로 고생하였고, 분노 인형을 받은 아이는 한동안 기뻐도 화내고 슬퍼도 화내서 인형의 수명이 다할 때까지 고생하였다. 그러던 중 소심한 학생이었던 민지는 용기의 마법이 걸린 인형이 오기를 간절히 바라며 택배의 상자를 열었다. 열자마자 인형이 보였고 그 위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다. 인형은 며칠 뒤에 눈을 뜹니다. 이 인형이 눈을 뜨고 제일 먼저 본 사람은 민지는 인형을 받고 자신의 죽음을 직감해 펑펑 울며 큰 슬픔에 빠지게 되는데, 그로부터 일주일 뒤 한 여자의 죽음에 관한 내용이 뉴스에 나왔다.
죽습니다.
개굴짱의 이해하면무서운이야기. 해석. 뉴스에 나온 여자는 다름 아닌 마법사 아랑슈였다. 죽음 인형을 받은 민지는 당황하였지만 홈쇼핑으로 받은 인형이니 반품 신청을 해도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반품 요청을 하였다. 일주일이 지난 후 되돌아온 상품을 보며 무슨 인형이길래 반품을 했을까? 라는 생각으로 상자를 열어본 아랑슈는 눈을 뜬 인형을 보며 이건 판매하는 아이가 아니었는데 왜 여기에? 라고 중얼거리며 그 자리에서 죽었다. 그리고 죽음 인형은 저주받은 인형으로 직원이 상품으로 착각해 민지에게 전해진 것이다.